일상으로부터의 탈출, 여행. 그 즐거운 일탈에 친절한 길동무가 돼주는 사람이 있다. 여행 안내원을 따라 신나는 여행길로 출발해볼까요? 여행 안내원이 가장 먼저 할 일은 여행지 선정. 여행지의 계절과 날씨, 숙박, 먹을거리 등 여러 가지 사항들을 꼼꼼히 살펴보고 고려해서 최상의 여행지와 코스를 정하게 된다. 심사숙고 끝에 여행지가 선정되고 나면 여행 안내원이 챙겨야 할 것들이 있는데,
우선 물품 정도, 예, 빠진 게 없는지 일정표나 배지나 예, 등등, 그리고 또 그날 제가 이제 소개할 그런 멘트라고 하는데 예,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요.
드디어 즐거운 여행날이 밝았다. 누구보다 먼저 출발지에 도착해서 여행자들을 기다리는 여행 안내원 김하나 씨. 여행객 명단을 들고 빠진 사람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하는데 어디나 지각생은 꼭 있는 법.
안 받으시네 이분이. 예, 고객님들이 뭐 늦거나 늦거나 안 오시거나 하시면 아무래도 그 부분이 예, 가장 힘들죠. 예, 인원 체크하는 거.
여행객이 모두 도착하고 나면 이제부터 출발! 심혈을 기울여 짠 일정표를 나눠주면 하나하나 살펴보는 여행객들. 떠나는 설렘과 기대로 잔뜩 부푼 마음이 두근두근.
일정표 보시면 시간이 나와 있는데 그 마당을 중심으로 정면에서 오르는 것이 대웅전.
버스가 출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퀴즈를 내며 여행객들의 기분을 돋우는 김하나 씨.
선물은 마이쮸. 오, 네. 마이쮸. 대웅전은 보물 제 몇 호일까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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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네, 맞추신 걸로 하겠습니다. 박수.
정답자에게는 작은 상품도 있네요.
아, 기대 전혀 안 했는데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단체로 오니까 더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옛날에 수학여행 기분도 나고 굉장히 좀 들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지루할 틈 없이 달려가다 보면 어느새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 언덕을 조금만 올라가면 나오는 이곳은 바로 작은 사찰 개심사. 아늑하고 정갈한 분위기가 돋보이는 개심사의 대웅보전은 보물 제백사십삼 호. 화려하거나 웅장함보다는 소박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이다.
사진 찍어드릴게요. 오세요.
멋진 곳에서의 기념 촬영은 필수.
하나, 둘, 셋.
사진 한 장에 추억도 한 장. 마음속에 아름다운 기억까지 새기고 나면 개심사에서 일정은 마무리.
이어지는 다음 코스는 바닷바람 시원한 백사장 항구. 코를 간지리는 짭짤한 바닷내음과 물 좋고 싱싱해 보이는 해산물들의 천국. 이렇게 맛난 해산물들 잔뜩 앞에 놓고 그냥 갈 수는 없겠죠? 야심차게 고른 메뉴는 먹음직스러운 대하구이. 자, 금강산도 식후경이랬다. 잘 익은 대하구이에 초고추장 푹 찍어 먹는 그 맛 한번 들어볼까나?
대하 때문에 온 건데 진짜 좋네요. 예. 최고 최고. 잘 왔어요, 잘 왔어.
그런데 맛있는 점심 식사 후에 작은 문제가 생겼다.
아, 저기 우리 아까 내리자마자 새우를 드시고 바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났다고 하시면서 아, 지금 연락이 왔네요.
갑작스레 알레르기가 일어난 여행객. 상비약도 없는 상황. 식당 아주머니들한테 묻고 또 물어서 멀찍이 자리한 작은 약국 하나를 찾았다. 이렇게 돌발 상황에 대비한 신속한 대처도 여행 안내원의 업무.
그래도 큰일은 아니고 예, 바로 약국에 가서 조치를 해서 예, 그래도 이 정도 온 게 되게 다행이로 생각해요.
든든하게 배도 불렀겠다. 가슴이 탁 트이는 바다 구경도 하고 느긋하게 여유도 살리는 자유시간이 주어졌다. 좋은 풍경과 좋은 날씨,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더욱 즐거운 여행.
남들은 돈 들어가지고 여행하는데 여행하면서 가르치고 그러면서 물론 좀 인사를 해야 하니까 부담은 있겠지만은도 그래도 재밌잖아요. 좋은 직업일 것 같아요.
그 관광지마다의 그 정보를 예, 잘 숙지하고 익혀서 고객들한테 얼마나 쉽게 예, 재미있는 거리를 제공할 수 있느냐, 예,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막히지 않고 예, 잘 귀경하는 것만 남았기 때문에 사실 아직까지도 끝난 거 아니고요. 고객님들 다 내리고 인사하는 게 거기까지가 끝이기 때문에. <laughs>
한 명, 두 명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시 버스에 오르는 여행객들. 그 사이 김하나 씨는 여행에 관련된 자질구레한 것까지도 꼼꼼히 정리해 기록해둔다.
그날 특이사항이 있었는지, 현지에서 얼마나 시간을 보냈는지, 비용은 어떻게 지출했는지 예, 이런 부분을 보고서 올리는데 예, 그것에 그 자료로 사용하기 위해서 예, 마지막으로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행 안내원의 하루는 이렇게 저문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여행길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여행 안내원. 그들이 있어 여행이 더욱 즐겁다.